야, 운동광 준비됐어? 안경에 습기 안 차게 조심해. 그건 걱정하지 마. 이게 감옥 포켓몬 배틀의 첫 번째가 될 거야. 라, 불맛을 보여줘 파이리. 번개 맛을 보여줘 피카츄. 지금 항복하시지 피카츄. 맞을 뻔했네. 이거나 받아라. 아, 나 튀겨지겠어. 아, 내 책은 안 돼. 나 살아있나? 으, 진짜 위험했어. 계속할까? 아직 포기하기 늦지 않았어. 거기 너네 둘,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감옥에서 포켓몬은 완전 금지돼 있는 거 까먹었어? 저희 아무것도 없어요. 네, 저희 규칙 위반한 거 없어요. 내가 확인해보지. 저희 레슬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너무 집중해서 옷인지도 몰랐네요. 내가 여기서 일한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난 못 속이지. 어디다 숨긴 거야?
음.
아직 운동광 침대는 확인 안 했잖아. 으, 땀 냄새. 어, 이게 뭐야?
오.
제가 설명할게요. 그거 그냥 덤벨이에요. 포켓볼 스타일로 칠한 거예요. 보이시죠? 저 이걸로 운동해요. 아, 좋아. 잘 넘어갔네. 배워. 운동광처럼 스포츠를 사랑해야지. 저한테도 그런 건 평범한 거예요. 이거보다 무거운 덤벨 든다고요. 아, 중력이 오늘따라 안 도와주네. 좋아, 이제 가봐야겠어. 조심해. 포켓몬 있는 거 들키면 독방에 한 달 동안 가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또 오세요. 포켓볼 숨기는 것 좀 잘 배워놔라. 아무도 안 보고 있겠지?
오.
좋아, 내 비밀의 방으로 가볼까? 내 비밀은 안전해. 안녕, 우리 애기. 몸은 어때? 나 보고 싶었어? 음, 바이탈은 정상이야. 걱정하지 마. 체온도 좋고. 어떤 포켓몬일까? 여러분 생각엔 어떤 포켓몬일 것 같아요? 댓글로 써주세요. 근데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나만 내 포켓몬을 가진 사람이 될 거라는 거지. 잘 자렴. 아빠가 장화신은 냐옹이 책 읽어줄게. 옛날에 포켓몬 고양이가 살았어요. 개구쟁이였지만 용감하고 아주 영리했답니다. 오, 춥겠다. 안 돼. 내가 잡을게. 휴, 내 반사신경이 날 실망시키지 않아서 다행이야. 자, 이제 모든 예방조치를 해줄게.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하면 넌 안전하고 어디로 굴러갈 일 없을 거야. 어, 불빛이 방해되려나?
음.
내가 널 위해서 이 특별한 마스크 만들었어. 잘 자. 좋은 꿈 꾸고 힘을 키우렴. 이제 일하러 가야겠다.
오, 게임 기록 세우겠어. 저 둘 뭐하는데 이렇게 조용한 거야? 내가 이런 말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운동하는 거 좀 지쳐. 더 이상 책도 정상적으로 못 읽잖아. 이 둘이 포켓몬 없는 시간이 힘든가 봐요. 루비큐브를 백오십 번째 푸는 건 재미가 없네.
음.
파일이 있을 땐 한 번도 지루한 적 없는데. 중간 거 한번 돌리는 거 어때? 내가 하려고 했던 거야.
음.
체크. 이제 어떻게 방어할 거야?
오.
알겠다. 올인.
오.
신난다. 내가 이겼어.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네 번밖에 안 했잖아. 뭐 그게 네 기록이긴 하지만. 그만할래. 아니면 내 팔이 다 떨어져 나가겠어. 우리가 할 만한 더 재밌는 걸 찾았어. 카드 게임 할래? 적어도 그럼 포켓몬으로 싸울 수는 있겠네.
오.
내가 먼저 할게. 강챙이 받아라. 나쁘지 않네. 삐딱구리는 어떻게 상대할 거야? 나 얕봤어.
음.
자, 이거나 받아라. 왜 저렇게 시끄러운 거야? 가서 확인해봐야겠어. 이런, 카드 하느라 정신이 팔려서 교도관님이 온 걸 눈치 못 챘어요.
음.
이런. 워커 교도관님? 재밌나? 카드 이리 줘. 포켓몬은 감옥에서 금지야. 그것도 안 돼. 졸리다. 오 분만 자야지. 일하느라 고생하셨어요. 인생 살맛나네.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를 위한 너겟입니다. 음, 배고파지는데? 으, 이거 차갑잖아.
음.
제가 고쳐드릴게요. 여기요. 이제 낫나요? 먹어보세요. 음, 맛있다.
Mhm.
잘했어, 파이리. 선생님, 핸드폰 충전 거의 끝나갑니다. 끝났어요. 이제 다시 사용하실 수 있어요.
Mhm.
그걸로 게임하고 있어도 돼. 음, 욤욤. 어? 어. 야, 교도관님 잠드셨어. 우리 못 보실 거야.
음.
드디어 이 순간이 절대 안 오는 줄 알았어. 피카츄, 너로 정했다. 이번엔 뭐야? 또 뭐 충전해야 돼? 파이리랑 싸워야지. 싫어. 네 차례야. 피카츄를 이겨야 돼. 나 방금 샤워했는데. 다시 포켓볼에 넣어줘. 제발. 아, 이기면 넣어줄게.
너 훈련 좀 해야겠어. 그런 음식은 너한테 안 좋아. 싸움 전략을 세울 테니까 듣고 기억해야 돼. 파이리 약점을 알았으니까 이제 네 에너지랑 번개 속도만 맞게 사용하면 돼. 아, 지루해. 다 적었어? 왜 그게 필요한 거야? 어, 체력도 길러야 돼. 불이 다 떨어져서 몸으로 대결해야 하면 어떡해. 어떤 거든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뭐 하는 거지? 이 전략이면 무너뜨릴 수 있을 거야. 야, 멈추지 마. 우리도 전략 세우는 거 어때? 봐, 충전하고 그 다음 맞는 각도에서 번개를 치면. 너도 이거 질려? 나한테 좋은 계획 있어.
음.
나도 할래. 아, 아파. 미안해, 사고였어. 그동안에 워커 교도관님은 알을 돌보느라 바빠요. 맘에 들어? 너한테 연주해주려고 배웠어. 근데 왜 아직 부화를 안 하는 거지?
Hmm.
오래됐는데. 크기도 괜찮고. 락을 연주해줘야 되나?
음.
포켓몬 도감에서 확인해봐야겠어. 아직 부화할 시기가 아니라고 하네. 기다리다 지쳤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어서 나와. 어, 미안해. 겁주려던 건 아니었어. 잘 자네 작은 포켓몬 내가 지켜줄게. 아무도 없어. 교도관님도 없어. 그럼 시작하자. 피카츄, 너로 정했다. 들키고 싶어? 우리 중 누가 진짜 똑똑한 사람인 거야? 뭐야, 시간 또 됐어? 또 싸워야 돼? 나 그냥 가서 치킨이나 먹고 싶은데. 내가 알려준 거 다 보여줘. 계획대로 하자. 전술을 사용해. 오른쪽 훅 치고 takedown해. 공격해. 뭐하고 있는 거야? 잡았다. 잘했어. 우리가 유리해. 우와? 뭐야, 야구하는 거야? 아! 됐다. 이제 우리 기분이 어땠는지 알게 되겠지? <laughs> 아, 이게 어디야?
음.
우리 포켓볼 안으로 들어온 거야? 감옥에서 또 다른 감옥으로 왔네. 나갈 방법이 있나 둘러보자.
아.
우리 포켓몬이 우리한테 왜 그랬지? 우리 꽤 좋은 훈련사였는데. 알 수 없는 장치야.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 물건 엄청 많다. 포켓몬도 스포츠 좋아하나 봐. 어, 뭔가 발견했어. 이거 봐봐. 포켓몬을 위한 특별한 음료수인가 봐. 무슨 맛일까?
우와, 포켓몬이 먹는 거잖아. 적어도 배는 안 고프겠다. 내가 열어볼게. 아니, 내가 할게. 맛있어 보이는데. 아, 나는. 어, 자, 여기. 배고프면 아무것도 생각을 못하지. 음, 맛있다. 맞는 말이야. 포켓몬들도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줄 몰랐네. 아, 너 냐옹이로 변했어. 넌 고라파덕이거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네가 괴짜잖아. 네가 말해봐. 왜 하필 냐옹이야? 아, 머리 아파. 더 나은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는 법 이 장. 잠깐만, 뭐야? 체스 드실래요, 교도관님? 이게 무슨 일이지? 덤벨은 강철 근육의 가장 좋은 친구야. 피곤하다. 신선한 공기가 필요해. 저기, 나 감자칩 좀 줄래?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어. 더 중요한 할 일이 있어. 탈출 계획 짜야지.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좋은 생각 있어? 먼저 카메라를 끄는 거야. 어?
Oh.
저기 하나 있다. 나한테 맡겨. 내가 처리할게. 피카피카! 해냈어. 아, 고마워. 네가 도와줬네. 휴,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음.
해봐, 날 놀래켜줘. 교도관님 안 계시네? 좋았어. 아, 레이 훈련이 쓸모없는 건 아니었네요. 됐어. 내가 해냈어. 잘했어. 이제 나가자. 나가자. 자유가 기다린다. 잠깐만. 나 왜 안 나가지지? 너 배가 많이 나왔잖아. 네가 더 넓게 만들지 그랬어. 아마 누가 덜 먹고 운동해야겠네. 야, 말을 그렇게 하냐? 어떻게 해야 빨리 자라게 할지 궁금한데. 이걸 데리고 이천 킬로미터를 걸으라고? 아, 어쩔 수 없지. 걸으러 가자. 어떻게 여기에 온 거야? 아, 스카프 가지고 왔어야 했어. 집에 가고 싶어. 차 한 잔 마시고 싶어. 너무 덥고 목말라. 워커 씨는 포켓몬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거예요. 더 이상 못하겠어. 물 먹을 거. 내 사무실이 이렇게 그리울 줄이야. 내가 환상을 보는 건가? 우리 구원이야. 포기할 때가 아니야. 아직 모든 걸 잃은 건 아니잖아. 너와 내가 사막 한가운데서 오아시스를 찾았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도 있고 맛있는 것도 있잖아. 착각이었나? 왜 자연은 나한테 이렇게 잔인한 거야?
우리가 해냈어. 집이야. 다시는 여기서 안 나갈 거야. 오늘 포켓몬 생일이네요. 드디어 내 피카츄가 생기는 거야? 뭐야? 안녕하세요. 내 트레이너예요? 피카츄 아니잖아. 노래 불러드릴까요?
음.
라라라라라라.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음.
이건 무슨 포켓몬이야? 푸린? 근데 어떻게... 별은 밝게 빛나 사막을 지나 빛으로 가게 해주지. 음, 노래 꽤 잘하네. 먼 길을 지나왔어. 우린 이제 함께야. 낮잠 자야 될 것 같은데. 어, 통했어. 거울 보면 깜짝 놀라겠지? 그리고 이건 안 지워지는 거지. 헤헤, 아무도 이 푸린 노래는 못 이겨. 우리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데. 근데 구석이 안 보여. 아니, 그렇게 안 될걸. 꿈도 꾸지 마. 이제 우리가 어떤 기분인지 이해하겠지? 맞아. 머리 아파. 더 이상 여기 못 있겠어. 나까지 머리 아프려고 하잖아. 저리 비켜봐. 내가 땅 파볼게. 안 돼. 내 아름다운 발톱이 닳잖아. 내 머리. 파트너 운도 없지. 너 완전 쓸모없어. 뭐라도 해봐. 아야. 어떻게 여기서 나가야 할지 모르겠어. 마이크랑 레이한테 물어볼까? 넌 천재야. 함께 알아내면 더 쉬울 거야. 나 두통약 필요해. 여기 너무 좁고 물리학 책도 없어. 어떻게 할지 알겠다. 우린 자유야. 내 말은 거의. 다시는 그러지 마. 우리 과소평가했어. 저거 보여? <laughs> 포켓몬 음식 먹었어? 재미없거든. 워워, 진정해. 내 발톱 봤어? 니네 아무도 이렇게 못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건드리지 마. 그 매니큐어로 협박하는 거야? 라! 아, 그만해. 우리 나가게 해줘요. 아니면 다른 감방에 넣어줘요. 전투는 못 피하겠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보여주자. 일어나요. 나 지루해요. 누구야? 푸린이잖아요. 잊어버렸어요?
아.
어떻게 잘못된 포켓몬이 나온 거지? 피카츄 나올 줄 알았는데.
음.
<laughs> 알 어디서 사셨어요? 보여줄게.
Ah.
여기 온라인 매장에서 제일 많은 선택권이 있거든. <laughs> 슈퍼마켓에서 사지 그랬어요. 확인해봐야겠다. 여기서 기다려. 알겠어요. 말하시는 대로. 네 마리 포켓몬을 한 감방에 두는 건 나쁜 생각이에요. 가서 공격해. 내가 다 긁어줄게. 내 불맛 좀 봐라. 피카츄. 나 다시 사람 되고 싶어. 이렇게 살긴 싫어. 아, 내 귀 잡아당기지 마. 이게 다 무슨 난리야? 그만 싸워 당장. 우와, 여기 왜 이렇게 포켓몬이 많은 거야? 제가 도와드릴게요. 논쟁과 싸움은 의미가 없어. 화 대신 우린 안고 친절과 빛을 세상에 가져와야 해.
음.
아름다운 노래네. 내 머리 이제 안 아파. 우린 함께 어떤 적도 이길 수 있고 부당한 운명과 맞서 싸울 수 있어. 아, 피곤해. 잠깐 누워있을게. 맞아. 우리가 왜 싸우지? 왜 아픔이 나오지? 방금 잤는데. 우린 포켓몬 함께 뭉쳐야 해. 알게 될 거야. 어떻게 삶이 더 좋게 바뀔지. 알겠다. 그게 우정의 힘이야. 포켓몬들이 일어나서 또 난리치기 전에 빨리 잡아야지. 하나는 이미 들어갔고 피카츄도 포켓볼로 들어가자. 저 괴짜랑 운동광은 어떻게 인간으로 되돌려놓지? 그래, 레몬이 들어간 진한 차랑 포켓몬 섬에 희귀한 꽃이 있어야 돼. 근데 어디서 찾지? 저한테 하나 있어요.
음.
어, 내가 너 없이 어떻게 했을까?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이제 끓는 물 넣고. 음, 냄새 좋은데? 저기 잠꾸러기들, 일어나. 자, 이거 마셔봐. 고마워요. 두통에 도움 될 거야. 좋아, 꼬리도 없고 귀도 없고 다시 나로 돌아왔어. 효과가 있었어. 괜찮아졌네. 두통도 없고. 감사해요. 우릴 구해주셨네요. <clears throat> 역겨워. <laughs> 우리 똑똑한 친구가 아직 고양이네. 뭐야? <laughs> 볼만한데. 다들 여기 있어요? 콘서트 시작할 시간이에요. 음악은 우릴 웃게 하고 하나로 만들어줘. 이런, 프린이 원하던 반응은 아닌데요. 감히 또 잠든 거야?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